안녕하세요. 이지엉클 아이오티 사무실 오시는 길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통 오실 때 자차로 내비게이션 찍고 운전해서 오실 텐데 만약 도착지 부근에서 이런 삐까번쩍한 건물이 발견된다면 제대로 오신 게 맞습니다. 주의하실 점은 저희 사무실은 오피스텔이라서 아파트 출입구가 아닌 오피스텔 전용 주차장 입구로 오셔야 합니다. 부릉부릉 출근길에 찍은 영상으로 쉽게 알려드릴게요.
송도 야침 이집 부동산 저쪽으로 가야지 차라리.
약 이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자, 여기서 썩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썩, 썩, 썩. 자, 오피스텔 직진, 직진 해주시면 됩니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숑. 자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, 아, 자, 여기가 저희 오피스텔 입구
여기입니다. 주차비가 없으면 이 층으로 내려가세요.
끝. 이 층, 지하 이 층 내려가는, 내려가는 길. 그래도 못 찾겠다 싶으면 전화주세요.